안녕하세요. 태안자동화산업 총판대리점 카페다 김병호 부장입니다. 오늘은 Thcr-03 모델 3kg에서 5kg까지 투입이 가능한 모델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부품의 명칭에 대해 소개를 드리고 그리고 청소에 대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교반기 혹은 냉각기라고 부르는데요. 냉각기가 하는 역할은 말 그대로 저희가 로스팅을 한 다음에 배출을 하게 되죠. 그러면은 배출한 원두를 식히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다음은 hopper입니다. Hopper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로스팅하기 전에 생두를 보관하는 장소입니다. 다음은 상부 댐퍼입니다. 상부 댐퍼가 하는 역할은 로스팅 시에 내부에 있는 열량가를 배출할 것이냐 가둘 것이냐 이것을 조절할 수 있는 장치입니다. 다음은 은피서랍입니다. 은피서랍 같은 경우에는 로스팅 시에 드럼과 배출구 사이에 있는 미세한 틈에서 떨어지는 재를 받는 곳입니다. 그 다음 가스 조절기입니다. 가스 조절기 같은 경우에는 화력을 조절할 때 사용하는 레버인데요. 오른쪽으로 돌리면은 압력계에 있는 바늘이 올라가고요. 왼쪽으로 돌리게 되면은 바늘이 떨어져서 화력을 높이고 줄일 때 사용하는 장치입니다. 다음은 사이클론입니다. 사이클론 같은 경우에는 로스팅 시에 생두에 있는 껍질이 벗겨져 투입구를 지나 상부 댐퍼를 지나서 전달돼서 아래쪽 서랍에 모이게 됩니다. 다음은 emergency 버튼에 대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제가 누른 버튼 같은 경우에는 로스팅 시에 우리가 전기를 차단하고 가스를 차단하는 장치입니다. 예를 들어 부재로 인한 화재 사고라던가 혹은 급하게 가스와 전기를 차단해야 할 때 버튼을 누름으로 인해 모든 전원과 가스가 차단되는 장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추가로 emergency 버튼에 대해 설명을 드리자면 Emergency 버튼이 눌려져 있을 때는 operation을 작동을 하더라도 드럼이 돌아가지 않습니다. 실제로 저에게 가장 많은 문의가 들어오는 증상 중에 하나인데요. 실수로 기계를 닫다가 emergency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기계가 작동하지 않으니까 고장이 난 줄 알고 전화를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일단 기계가 작동을 하지 않을 때에는 emergency 버튼을 시계 방향 오른쪽으로 돌려서 뽑아주시면 됩니다. 1일 청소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이클론 청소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이클론 같은 경우에는 오른쪽 하단부에 위치한 레버를 위로 올리게 되면은 하단부에 위치한 컵이 떨어지게 됩니다. 이 컵 안에 들어있는 은피를 청소기를 이용해서 빨아들이거나 부어서 버려주시면 됩니다. 이 은피를 비우지 않게 되면은 불씨로 인한 화재 위험이 있기 때문에 자주 비워주시기를 권장하고 있습니다. 은피를 비우실 때는 꼭 전기 스위치를 끈 상태에서 비워주셔야 됩니다. 그 이유는 냉각 blower에 있는 바람이 전달돼서 은피들이 날릴 수가 있기 때문에 꼭 스위치를 끄신 상태에서 비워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은피 서랍입니다. 은피 서랍 같은 경우에는 로스팅 시에 떨어지는 은피가 모이는 곳인데요. 자세히 보시게 되면은 검게 그을린 은피가 많이 보입니다. 동일하게 화재 위험이 있기 때문에 자주 비워주시기를 권장하고 있습니다. 냉각기 하부 확인창을 개방하여 청소기로 가볍게 청소해 주시면 됩니다. 사이클론 상부 확인창을 개방하여 솔을 이용하여 청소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용량에 따라 다르겠지만 월 1회 권장하고 있는 분해 청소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부에 위치한 분전함을 열으신 다음 메인 스위치를 내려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안전을 위해 전기 코드를 꼭 뽑아주시기 바랍니다. 분해 청소 시에 전동 드릴을 꼭 사용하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전동 드릴을 사용하시게 되면은 볼트 내부에 있는 나사산이 망가지거나 볼트가 망가질 수가 있습니다. 지금부터 분해 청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hopper, 투입구, 댐퍼, 사이클론 연결 배관을 분해하도록 하겠습니다.
분해하신 볼트 같은 경우에는 분실 우려가 있고 다른 나사 위치에 있는 볼트가 바뀌어서 꽂힐 우려가 있기 때문에 분해한 위치에 다시 꽂아주도록 합니다. 호퍼와 투입구를 분해한 다음에 클램프를 손잡이 볼트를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려서 풀어줍니다. 이 안에는 실리콘 가스켓이 위치해 있기 때문에 분실의 우려가 있으니 꼭 잘 보관했다가 다시 조립하실 때 넣어주시기 바랍니다. 분해해 놓은 배기 라인을 철솔을 이용해서 청소를 해주시면 되고요. 이때 청소할 때 방법은 겉에 있는 찌꺼기만 통로를 방해하지 않을 정도로 긁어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blower 모터 청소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blower 모터를 청소하기 위해서는 벨트를 분리해 주셔야 합니다. 벨트를 분리하는 방법은 이런 쇠박대기 하나만 있으면 분리가 간편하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때 주의사항은 아까 처음에 전원 코드를 뽑으라고 말씀드렸죠? 혹시나 전원 코드가 꽂혀있는 상태에서 모터가 가동이 되게 되면은 정말 위험할 수 있으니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분해해 보겠습니다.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건 스패너인데요. 스패너를 고무 밴드에다가 일자로 결합을 시켜줍니다. 이 상태에서 위로 올리면서 스패너를 바깥쪽으로 밀어줍니다. 밀어진 상태에서 위로 돌리게 되면 분리가 됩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보시면은 하단부에 모터 쪽에 걸려있는 벨트를 빼주시면 이렇게 분리가 됩니다. 벨트를 분리한 다음에 뒤쪽으로 오셔서 먼저 손잡이 볼트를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려줍니다. 위에 하나, 아래 하나, 총 두 개의 나사를 풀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레버를 돌려서 개방을 해줍니다. 아까 벨트를 분리하지 않게 되면은 이렇게 개방이 어렵습니다. 벨트를 꼭 분리해 주셔야지만 개방이 되고요. 이 상태에서 보시게 되면은 손쉽게 청소가 가능합니다. blower를 청소한 다음에 벨트를 다시 결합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벨트를 다시 결합할 때는 벨트를 아래에서 위로 넣은 다음 하단부에 먼저 위치를 잡아줍니다. 이렇게요. 그 다음 위에 있는 벨트를 잡아서 당겨줍니다. 하단부에 걸어주고 당긴 상태에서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한쪽을 결합을 해준 상태에서 위로 올려주기만 하면 됩니다. 들어간 소리가 났죠? 이렇게 되면 조립이 완성됩니다. 네, 다음은 가스 확인창 청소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주의하실 점은 로스팅이 끝나고 충분히 식힌 다음에 진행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가스 불이 바로 앞에 있기 때문에 이쪽도 매우 뜨거울 수 있으니 화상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손잡이 볼트를 동일하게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려서 풀어주시고 손잡이를 잡고 천천히 개방해 주시면 됩니다. 이때 로스팅 시 이 밑으로 재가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가스 노즐에도 재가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가스 노즐에 재가 많이 들어가게 되면은 연소가 덜 된 불꽃이 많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빨간색 불꽃이 많이 보인다고 하면은 이 안에 재가 많이 껴있거나 뭔가 문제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청소하는 방법은 청소기를 이용해서 가볍게 말아당겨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청소를 마치고 이제 전체적으로 조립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Thcr-03 모델 청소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혹시 혼자 하시기 번거로우시거나 전문가의 손길이 필요하시다면 언제나 카페다 엔지니어 팀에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카페다는 2008년도부터 현재 2020년도까지 단 한 번도 태환 로스터기 판매 1위를 놓친 적이 없습니다. 오랜 기간 쌓아온 기술과 노하우로 여러분에게 다가가겠습니다. 믿고 맡겨주십시오.
And it loves me. 여기는 맛과 기분 함께 할 수 있는 카페다.
네이버에 태환 자동화 산업을 검색하면 홈페이지가 나옵니다. 홈페이지를 클릭한 뒤 왼쪽에 프로스터를 클릭합니다. 여기서 원하는 모델을 선택하셔서 매뉴얼을 다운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매뉴얼 다운로드를 클릭하셔서 청소하는 방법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이상입니다.